아, 그날 밤 일은 말이죠. 아직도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해요. 마치 끔찍한 꿈속에 갇혀버린 것 같은데 현실이었으니까 더 미쳐버릴 지경이었죠. 저는 명문이라 불리는 대학병원의 외과 전문의였어요. 이름 대면 다 아는 능력 있고 촉망받던 의사였죠. 늘 자신만만했고 제 손끝에서 기적을 만들어낸다고 자부했으니까요. 그런데 그 자부심이 산산조각 나는 데는 난 몇 초면 충분했어요. 모든 게 시작된 건 제가 맡고 있던 흉부 대동맥류 환자 건 때문이었어요. 꽤 까다로운 케이스였지만 저 정도의 실력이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수술은 예정대로 새벽 두 시에 시작됐어요. 저는 수술이 끝나고 세 시 삼십 분에 칠 층 의사 휴게실 소파에 쓰러지듯 잠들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피곤했고 며칠 밤을 새운 탓에 깊은 잠에 빠져버렸어요. 정말 꿀 먹은 듯이 잤죠. 알람 소리가 울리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기억 못할 정도로요. 아침 일곱 시 간호사들의 분주한 발걸음 소리와 함께 저는 억지로 눈을 떴어요. 몸이 무거웠지만 오늘 오전에도 중요한 수술이 잡혀 있었기에 서둘러 준비를 했죠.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병원 전체에 웅성거림이 감돌았고 평소의 활기 대신 무거운 침묵 같은 게 깔려 있었죠. 간호사들이 저를 볼 때마다 눈빛이 흔들렸고 마치 유령이라도 본 것처럼 저를 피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별일 없겠거니 하고 아침 회의에 참석했는데 그때 사건이 터졌죠. 흉부외과 과장님이 굳은 얼굴로 회의실에 들어오시더니 모두를 둘러보며 아주 조용하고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젯밤 수술한 환자 김모 씨 결국 사망했습니다. 순간 머리가 핑 돌았어요. 제가 새벽 세 시에 마무리했던 그 환자 말인가? 그런데 왜 사망했다는 거지? 합병증도 없었고 수술은 완벽했는데. 과장님은 말을 이으셨어요. 사인은 출혈이 아니라고 합니다. 외부 충격 혹은 고의적인 손상으로 보입니다. 그 말에 회의실 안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고의적인 손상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죠? 그때 제 뒤에 앉아있던 젊은 레지던트 하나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고 다른 의사들은 서로 눈치만 살폈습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서 제 목소리를 냈어요. 과장님, 제가 어젯밤 그 수술을 집도했습니다. 수술 과정에 아무런 문제도 없었고 저는 세 시 반 이후에는 칠 층 휴게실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과장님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으셨어요. 대신 굳게 닫힌 회의실 문이 열리고 형사 두 분이 들어오셨죠. 공기 자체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정성훈 선생 되십니까? 한 형사가 무뚝뚝하게 물었고 저는 멍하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모 씨 사망건으로 조사가 필요합니다. 잠시 따라와 주시죠. 저는 영문도 모르고 그들을 따라갔어요. 병원 보안실 같은 곳에 도착하자 형사가 제 앞에 CCTV 영상을 띄웠습니다. 제 심장이 쿵 떨어지는 소리가 제 귀에만 들리는 듯했습니다. 화면 속에는 제가 있었어요.
분명히 제가 입고 있는 수술복, 제가 사용하는 메스, 제 손의 움직임까지 완벽하게 저였죠. 하지만 그건 제가 아니었어요. 수술실 안 테이블 위에는 김모 씨가 누워 있었고 화면 속에 나는 너무나도 잔혹하게 환자의 가슴팍을 메스로 찌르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주 깊고 정확하게 마치 누군가에게 앙심을 품은 것처럼 말이죠. 화면 속에 저는 표정이 없었어요. 가면을 쓴 것처럼 무표정했지만 그 동작 하나하나에서 섬뜩한 살의가 느껴졌죠. 제가 그 영상을 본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건 저는 어젯밤 세 시 반부터 칠 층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필사적으로 소리쳤지만 형사는 제 말을 자르며 화면을 멈췄습니다. 정선생, 이 영상은 새벽 세 시 사십오 분 십이 초부터 세 시 사십구 분 오 초까지의 기록입니다. 선생이 휴게실에 잠들었다고 주장하는 시간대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게다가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형사가 다음 화면을 띄웠습니다. 이번에는 클로즈업된 환자의 상처 부위였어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스로 그어진 자국, 그 칼자국이 제가 평소에 수술할 때 사용하는 메스를 잡는 방식 그대로였어요. 손목의 각도, 힘을 주는 정도, 심지어 칼날이 들어간 미세한 각도까지 이건 제가 쓰는 방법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자국이었죠. 제 손에 지문이 찍혀있는 것처럼 명확했어요. 이건 내가 아닙니다. 나는 그 시간에 잠들어 있었다고요. 저는 격렬하게 부정했지만 형사들은 마치 제가 범인임을 확신하는 듯한 눈빛으로 저를 몰아붙였습니다. 선생의 알리바이가 깨졌습니다. 칠 층 휴게실 씨씨티비를 확인해봤습니다. 선생이 세 시 삼십 분에 잠들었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세 시 사십 분경 선생이 열 분간 자리를 비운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세 시 오십 분에 돌아왔죠. 그 십 분 동안 선생은 수술실로 내려가 이 짓을 저지른 겁니다. 미쳤어요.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증거였죠. 열 분? 칠 층에서 사 층 수술실까지 내려가서 이런 대형 수술을 저지르고 다시 돌아와 잠드는 게 열 분 만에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말도 안 돼요. 잠에서 덜 깬 상태로 다섯 개 층을 뛰어내려가서 그것도 사람을 찌르는 극도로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다시 돌아와 잠든다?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필사적으로 제 무죄를 주장했지만 제 주변의 동료들마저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아끼던 과장님마저도 씁쓸한 표정으로 정 선생, 자네가 왜 그랬는지라도 말해보게. 이건 너무나도 명백해 라고 말하는 순간 저는 모든 것을 잃었다는 걸 깨달았죠. 저는 구속되었습니다. 외과 의사가 환자를 살해했다는 뉴스 속보가 터졌고 저는 순식간에 능력 있는 의사에서 사이코패스 살인자로 전락했죠. 취조실은 차가웠고 형사들의 질문은 날카로웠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수술에 대한 압박감 때문이었나요? 아닙니다.
나는 잠들어 있었다고요? 그럼 화면 속의 남자는 누굽니까? 선생과 똑같이 생겼는데? 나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내 몸인데 내 행동인데 나는 그 순간 다른 곳에 있었으니까요. 변호사를 선임하고 재판이 시작되기 전까지 며칠 동안 저는 감옥에 갇혀 지냈습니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죠. 꿈속에서는 그 수술실 CCTV 화면이 끊임없이 재생되었고 화면 속에 저는 웃고 있었어요. 마치 제가 아닌 다른 존재가 제 몸을 조종하는 것처럼요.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저에게 씌워진 살인자라는 혐의였습니다. 제가 그 환자를 죽였다는 증거는 너무나도 명백했어요. CCTV 영상, 상처의 특성, 그리고 그 열분간의 알리바이 붕괴. 저는 미쳐버릴 것 같아서 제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정말 잠들었을까? 세 시 삼십 분에 잠들었다고 확신했는데 정말 단 한 번도 눈을 뜨지 않았을까? 하지만 칠 층 휴게실은 조용했고 저는 너무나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마치 누가 나를 진정시킨 것처럼 편안하게요. 며칠 후 변호사를 통해 병원 측과 연락이 닿았을 때 저는 간곡하게 부탁했습니다. 제발 수술실 CCTV 원본 데이터를 저에게 보여주십시오. 저는 그 영상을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재판 직전 극적으로 변호사의 노력으로 저는 비공개로 그 영상을 다시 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변호사와 함께 병원 기록실의 작은 모니터 앞에 앉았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다시 그 끔찍한 장면을 마주해야 한다는 사실 자체가 고통이었어요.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새벽 세 시 사십오 분. 화면 속에 나는 수술복 차림이었고 메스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자세히 보니 화면 속에 나는 뭔가 달랐습니다. 제가 알던 제 모습이었지만 눈빛이 달랐어요. 제 눈은 늘 빛이 있었고 집중하면 동공이 미세하게 변했어요. 그런데 화면 속의 눈은 완전히 공허했어요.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인형 같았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제가 가장 의심했던 그 열분에 대한 증거를 찾기 위해 저는 손의 움직임을 집중해서 봤습니다. 제가 수술할 때 특히 봉합하거나 절개할 때 습관적으로 왼쪽 검지손가락을 살짝 구부리는 버릇이 있어요. 아주 미세해서 아무도 모를 정도죠. 그런데 화면 속에 나는 그 손가락을 완벽하게 펴고 있었어요. 마치 누가 정교하게 조종하는 로봇처럼요. 제 평소 습관과는 일 밀리미터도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변호사에게 소리쳤습니다. 봤죠? 봤어요? 이건 내가 아니에요. 내 손 모양이 달라요. 내 손가락이 저렇게 펴져 있지 않아요. 변호사는 의아한 표정으로 다시 돌려봤지만 일반인의 눈에는 그 차이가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내 몸의 가장 깊숙한 근육의 기억이 저건 내가 아니라고 소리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미세한 차이가 법정에서 통할 리가 없었죠. CCTV 영상은 완벽했고 제가 그곳에 있었다는 정황 증거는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잠들었다는 칠 층 휴게실 씨씨티비에서는 열 분간 자리를 비운 사실까지 확인됐으니 환각을 보거나 약에 취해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었다고 결론 내리는 것이 더 쉬웠을 겁니다. 재판은 저에게 매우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저는 제가 겪은 일을 설명할 수 없었어요. 설명하려 하면 할수록 저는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보였죠. 제가 그 시간에 잠들어 있었는데 누군가 제 몸을 이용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의사보다 수술에 대한 스트레스로 인해 열 분간 이성을 잃고 환자를 살해했다고 주장하는 게 세상에 눈에는 훨씬 더 합리적이었으니까요. 저는 결국 살인 혐의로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였습니다. 감옥에 갇힌 후 저는 끊임없이 생각했습니다. 대체 누가 나를 이렇게 함정에 빠뜨렸을까? 누가 나를 사칭해서 그 끔찍한 일을 저지르고 내 몸의 흔적까지 완벽하게 남겨두었을까? 그리고 저는 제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되짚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잠들었던 그 시간 세 시 삼십 분, 저는 정말 깊이 잠들었을까요? 아니면 그 십 분 동안 저는 의식의 가장 밑바닥에서 이 모든 상황을 겪고 있었던 걸까요? 어느 날 밤 저는 악몽에 시달리다 깨어났습니다. 좁은 감방 안이었지만 저는 생생하게 그 순간을 다시 느꼈습니다. 칠 층 휴게실의 눅눅한 소파 그리고 갑자기 찾아온 극도의 평온함. 그 평온함 속에서 누군가 아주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제 의식을 밀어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제 영혼의 손잡이를 휙 돌려버린 것처럼요. 저는 저항할 수 없었어요. 제 몸이 움직이는 건 느껴졌지만 그건 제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삼 인칭 시점으로 제 몸을 지켜보는 것 같았죠. 그리고 저는 느꼈습니다. 제가 수술실로 내려가고 있다는 감각을요. 칠 층에서 사 층까지 계단을 내려가는 발소리가 제 귀에는 들리지 않았지만 그 움직임이 마치 제 몸에 새겨지는 듯했죠. 그때 저는 완전히 잠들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일종의 가위눌림이나 수면 마비와 비슷한 상태에서 제 의식만 분리되어 다른 곳에 갇혀버렸던 걸까요? 저는 사 층 수술실에 도착했을 때 마치 텅 빈 방에 갇힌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제 몸이 움직이는 것을 보았지만 제 의지대로 움직일 수 없었죠. 그리고 그 몸이 메스를 집어들었을 때 저는 절규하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화면 속에 나가 환자를 찌르는 동안 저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찌르는 행위에서 느껴지는 것은 분노나 증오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깊은 슬픔과 체념 같은 것이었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복수해야만 하는 벗어날 수 없는 숙명을 짊어진 사람처럼요.
그리고 가장 소름 돋는 순간은 그 모든 행위가 끝난 후였습니다. 나는 메스를 내려놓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유유히 수술실을 빠져나왔어요. 그때 화면 속에 나가 아주 잠깐 고개를 돌려 카메라를 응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제 뇌리에 섬광처럼 스쳐 지나간 생각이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하지만 너는 이 벌을 받아야만 해. 그 목소리, 그 생각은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선명해서 저는 그게 환청이 아니라 제 몸을 조종했던 그 존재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임을 직감했습니다. 제가 수술실을 빠져나와 칠 층으로 돌아가는 동안 제 의식은 서서히 제 몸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열분이 찰나처럼 느껴졌지만 그 십 분 동안 제 몸은 완전히 타인의 통제하에 놓여 있었던 겁니다. 제가 휴게실로 돌아와 다시 소파에 눕는 순간 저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완벽하게 연출된 잠이었죠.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저는 살인자가 아니지만 동시에 살인 현장에 있었던 공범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제 몸이 도구로 쓰인 것이죠. 저는 다시 변호사와 접촉하여 이 주장을 펼쳐보려 했습니다. 저를 조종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제 의식은 차단당했고 누군가 제 몸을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는 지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선생, 이제 그만 놓아주세요. 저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증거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그 환자의 마지막 말 유서가 나왔습니다. 유서라니요? 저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환자는 죽기 직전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작성한 메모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하더군요. 정성훈 선생에게, 당신은 내 가족에게 큰 잘못을 했습니다. 오늘 밤 이 빚을 갚으시오. 이 메모 하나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저와 김모 씨 사이에 개인적인 원한 관계가 있었던 것이 분명해졌고 제가 그 원한 때문에 이성을 잃고 살인을 저질렀다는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완성된 거죠. 그 메모는 제가 잠들기 전까지 혹은 잠든 직후 누군가가 작성한 것일 수도 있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결국 저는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되었습니다. 제가 수년간 쌓아 올렸던 명예, 의사로서의 삶 모두 한순간에 사라졌죠. 감옥에 갇힌 이후 저는 제 이름 대신 김모 씨 살인범으로 불렸습니다. 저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그 CCTV 속에 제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내가 저지른 잘못이 대체 뭐였을까? 김모 씨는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가 내 가족에게 어떤 잘못을 했다는 것일까요? 저는 그의 주치의였을 뿐 사적인 관계는 전혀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가석방 심사를 기다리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수감 생활 동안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 세상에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인간의 이해를 벗어난 영역이 존재한다는 것을요. 저는 여전히 그날 밤의 십 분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십 분 동안 제 몸은 이 세상의 법칙을 벗어난 어떤 존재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복수심에 불타는 영혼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인생을 파괴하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된 함정이었을 수도 있겠죠. 가장 소름 끼치는 부분은 제가 그 환자를 찌를 때 그 나에게서 느껴졌던 고요함이었습니다. 증오가 아닌 어떤 임무를 완수한 듯한 평온함이요. 마치 제가 아닌 그 존재가 저를 이용해서 정의 혹은 복수라는 이름의 끔찍한 드라마를 연출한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이제 이 억울한 누명을 벗을 방법도 그날의 진실을 밝힐 수도 없다는 것을 압니다. 저는 제 몸으로 저지른 살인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죠. 하지만 제 영혼은 매일 밤 그 차가운 수술실에서 텅 빈 눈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던 가짜 나를 마주하며 절규하고 있습니다. 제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제 손은 여전히 의사로서의 정확한 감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손은 이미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다는 오명을 쓰고 말았습니다.
Star is obscured by the Milky Way's dust band, the signal is jammed.
그 열분의 공백이 제 남은 평생을 지배하게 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는 아직도 그 십 분 동안 제 몸이 저에게서 영원히 도망쳤던 그 순간을 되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소름 끼치는 공포와 함께 잠을 깹니다. 이 지독한 악몽은 제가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